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윤선한 공인중개사 채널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성저마을 12단지에 나온 급매물을 안내하겠습니다. 단지 내에 경비실과 관리사무소가 있어서 아파트와 같은 방식으로 관리되고 있는 단지입니다. 1996년 1월 23일에 준공되었고요. 현재 내용연수는 약 29년 정도 된 빌라입니다. 지상 주차장과 지하 자주식 주차장 등 세대당 약 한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현재 건폐율 33%, 용적률 98%로 대지 지분이 많아서 향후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건영빌라 매매가격 시세는 2022년에 매매가격 4억 원으로 정점을 찍었고요. 저밀도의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앞쪽으로는 대화역과 킨텍스, 단지 뒤쪽으로는 일산역 등 더블 역세권으로 개발 압력이 높습니다. 성저마을은 내용면수에 비해서 관리 상태가 양호합니다. 현관이고요. 신발장이 있습니다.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본주택은 집주인이 전체 올 수리를 했습니다. 특히 샤시도 교체가 되어 있는데요. 한샘 가구로 단열성과 방음 효과가 뛰어납니다. 화장실입니다. 올수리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고급 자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 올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내부 바닥은 고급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거실입니다. 거실 앞쪽으로 베란다가 넓습니다. 베란다에도 팬트리룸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고요. 주방은 화이트톤으로 상하부장을 넉넉히 배치했습니다.
앞뒤로 통베란다가 있어서 판상형으로 통기성이 좋은 집입니다. 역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세탁실 등 다용도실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인데요. 본주택은 전체적으로 올수리를 했고요. LED 등과 페인트칠까지 완료되어 있고요. 방과 방 사이에 있는 팬트리룸도 리뉴얼을 했습니다. 현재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